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봅시다. 사랑의 원동력. 사랑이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많이 나와요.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성경 말씀이 어떤 주제가 있을까요? 성령의 9가지 열매. 그렇죠? 성령의 9가지 열매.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죠. 처음 이게 뭐죠? 사랑. 그 다음에 희락. 그 다음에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그 중에 사랑이 제일 먼저 나와요. 이 사랑. 아가페라고 해요. 아가페죠. 자, 성령의 열매. 여러분, 열매라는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이 열매의 단어 속에 담긴 의미를 보면 이 열매라는 것은 한꺼번에 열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열매는 순차적으로 열리는 것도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열매라는 단어 자체가 복수로 쓰여진 게 아니에요. 단수로 쓰여졌어요. 단수. 여러분 단수 복수 이해하죠? 네? 하나, 여러 개. 이게 단수로 쓰여졌단 말이에요. 성령의 열매 하면 열매는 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하나, 하나 열려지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열려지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열려지는 것도 아니에요. 이 의미는. 이 열매라는 의미 속에 단수로 사용한 의미는 뭐냐면 이 열매는 따라합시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것이 바로 이 성령의 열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 성령의 열매를 되게 신앙의 기준으로 많이 삼죠. 맺으려고 열심히 노력해요. 열심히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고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온유, 충성, 절제, 오래 참음. 와, 이걸 나는 왜 안 맺혀지지? 왜 안 맺혀지지? 안 맺혀지지 하고 이거에 엄청나게 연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무리는 이것 자체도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인들. 그런데 이 성령의 열매는 어떤 것이냐면 비유적인 거예요. 네, 비유적인. 여러분 꼭 성령의 열매는 9가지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9가지 대표적인 것이지 엄청나게 많은 열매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면 뭐냐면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첫 번째 사랑. 사랑. 자, 이 사랑도 그냥 맺으려 해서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맺혀지는 부분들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맺혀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자연스럽게 시간의 지남에 따라 맺혀지는 것이 아니에요. 잘 기억해야 돼요. 반드시 사랑과 희락과 성령의 열매, 특별히 사랑이라는 이 열매가, 이 사랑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지려면 그냥 아무 전제 조건이 없이 시간만 지나면 맺혀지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자연스럽게 맺혀지는 건데 거기에는 전제 조건이 중요한 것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전제 조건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랑의 열매는 우리가 어떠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맺혀지는 것이냐. 억지로 그걸 맺으려고 억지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맺혀지는 것이냐. 이것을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돼요. 이것을 오늘 듣고 여러분 마음속에 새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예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에 대한 말씀의 스토리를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 오늘 본문의 스토리는 이래요. 갈릴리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집에서 식사하는데 동네에 사는 한 여자 죄인 한 명이 와서 예수님의 발 곁에 서서 울며 향유를 그의 발에 붓고, 여러분, 그 여자의 머리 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그리고 예수님 발에다가 입 맞추었어요. 여러분, 이 사건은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부은 사건과 똑같은 게 아니에요. 다른 사건이에요. 마리아 사건은 베다니에서 있었던 사건이고요. 이 본문은 갈릴리 어느 바리새인의 집에서 있었어요. 근데 이 여인의 이름은 나오지 않아요. 여인 앞에 나타내는 단어, 이 여인을 표현하는 단어, 수식어가 뭐죠? 죄인, 죄가 많은 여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한번 우리 상상을 해볼까요? 죄가 많은 여자, 그 시대에 죄가 많은 여자는 어떠한 상태에 있었던 여자였을까? 어떠한 삶을 사는 여자였을까?
그 시대에 죄가 많다라는 개념, 죄가 많은 여자는 한마디로 말하면 몸을 파는 것으로 그 시대에는 그 죄인으로 정말 정말 남들이 그 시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정말 바깥 일반적인 삶을 살 수 없는 그런 저 밑에 어떤 사람, 어떻게 보면 사마리아와 같은 이방인같이 여기는 그러한 여자였어요. 회생불고였단 말이죠. 근데 사실 그대로 죄가 많은 여자였어요. 여자였단 말이죠. 그 여자 자체도 죄가 많았어요. 이런 여인이, 죄가 많은 여인이 예수님이 식사하는 그 자리에 와서 향유를 뿌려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예수님 그 발에 입맞췄어요. 이 모습을 누가 봤을까요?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기 집에 식사에 초대한 그 집주인이 봤어요. 그 바리새인이 봤어요. 그 이름은 시몬이요. 시몬. 이 모습을 본 시몬은 도저히 이 모습을 이해하였을까요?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아니, 내가 예수님을 내 집에 지금 식사 자리에 초대한 것은 예수님이 소문으로 듣기에는 도덕적으로 훌륭한 분이고 그렇게 존경받을 분이었는데 지금 이 시몬은 이 여인이 예수님께 한 행동을 보고 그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보고 실망을 한 거예요. 어떻게 훌륭한 분이, 도덕적으로 높은 가치에 있는 분이 이 죄 많은 여자에 대해서 자기에게 행한 이 행동에 대해서 제재를 하지 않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실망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에 대해 의심을 하게 됐어요. 야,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예수님이 훌륭한 도덕가이고 훌륭한 선생이고 더 나아가 선지자라면 지금 이 여자가 죄인인 것을 알 수 있는데 못 알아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죄인인 여자면 당연히 선지자로서는 그 여자의 행동을 만류하고 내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함으로 지금 이 예수님은 이 여자의 그 행동에 대해서 yes하고 순응하고 받아들이고 있다. 그러니 이 예수는 훌륭한 선생 그것도 아니고, 아니 선지자도 아닐 뿐더러 훌륭한 선생 그 정도인 거야. 그 정도로 인 거야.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구나 라고 이 시몬은 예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마음을, 이 생각을 예수님은 알았어요. 알고 난 후에 하나의 비유를 이 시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비유가 뭐죠? 빚진 자 둘이 있는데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빚졌고 다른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주인이 둘 다 탕감하여 주었어요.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 그 탕감해 준 주인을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그러자 바리새인 시몬이 대답했죠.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맞죠, 여러분? 500데나리온과 50데나리온을 빚진 자가 있는데 그 주인이 둘 다 탕감을 해줬어요. 없는 거로 다 빚을 청산해줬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사람이 더 많이 주인에게 감사하겠어요? 500데나리온이에요? 50데나리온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해 봅시다. 500데나리온. 5억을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5천만 원을 빚진 자. 이 둘의 빚을 다 탕감해 줬으면 누가 더 감사한 거예요? 5억이죠. 5억이에요. 5억 탕감을 받은 사람이 더 그 주인에게 감사함을 드리는 거예요. 왜? 빚이 더 많기 때문에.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 판단이 옳다. 이 여자의 행동은 바로 이와 같은 맥락에서 나에게 행한 것이다. 자, 저를 보세요. 중요한 건 지금 이 시몬이 의심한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아, 이분은 선생인가? 이분은 선지자인가? 근데 선지자도 아닌 것 같아? 선생도 아닌 것 같아? 그런 의심. 예수님이 그 생각을 읽고, 아, 얘 봐라? 나에 대해서 의심하네?
뭐에 대해서 의심해? 아니, 선생에 대한 걸 의심하냐? 아니에요. 시몬에게 바로 예수님께서 알려주길 원했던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빚을 탕감해준 그 주인과 같은 너희의 인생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온전한 이 죄를 해결해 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려준 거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훌륭한 선생으로 여겨서는 안 돼요. 하나의 많은 신들 중에 하나, 한 사람으로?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유일한 하나님이셔요. 우리의 죄를 우리가 어찌할 수 없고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그 죄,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유일하게 해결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사실에 의심을 가시면 안 돼요. 이 사실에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는, 많은 사랑의 그 열매가 우리 안에 나타나기 위해서는 내가 열심히 수련하고 단련하고, No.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그 은혜, 나의 죄를 탕감해 주시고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래서 내 죄가 너무 많이 있는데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희게 나를 깨끗게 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희생과 은혜, 그 은혜가 넘치면 넘치면 넘칠수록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온전하게 드러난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우리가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충성의 열매, 온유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충성의 열매, 이런 열매들을 그냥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이 열매들의 전제조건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그 은혜에 빠져들고 그 은혜에 우리가 깊이 우리의 삶의 그 은혜를 경험하면 할수록 우리가 우리의 모습 속에 당연히 자연스럽게 뭐가 맺혀져요? 사랑의 은사가 성령의 9가지 열매뿐만 아닌 우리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열매들이 맺힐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무엇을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고 우리의 노력으로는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 이것이 있어요.
성령의 강력한 역사.
여러분, 예수를 나의 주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십니까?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주님이 2000년 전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죄를 위해 그곳에서 온갖 고통을 당하시고 수욕을 당하시고 그 피 한 방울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가 어찌 감당할 수 없고 세상이 어찌 해결할 수 없는 그 나의 모든 주홍같이 많은 아주 너무 많아서 어찌할 수 없는 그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님이시라는 것 믿으십니까? 이 예수를 여러분들의 주라 고백하십니까? 이 주라 고백하는 것에 한치의 의심이 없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이 확신이 없다면 이곳에 와 앉아있을 이유도 없어요. 나가서 여러분들의 개인 취미활동 그거 하는 게 나아요. 왜 이곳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고민하며 왜 따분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왜 예배함으로 지루한 시간을, 그 황금 같은 이 시간을 보내고 허비하고 있겠습니까? 이 예수가 나의 주 되시고 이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이 사실이 믿겨지지 않는다면, 그 사실로 감사함으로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지 않는다면, 그러한 존재로 고백되지 않는다면 여기 있을 필요 없어요. 우리의 삶에 가치가 없는 거예요. 살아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 쪼다 중에 쪼단 줄 아세요? 얼마나 비천한 사람인 줄 아세요? 여러분, 내 모습이 지금 잘났어요? 내가 지금 세상을 움직일 만한 그런 IQ를 가지고 있고 생각과 건전한 능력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실이 아니면, 그 예수가 아니면 우리만큼 비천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소망 중에 너무 감사하게 그런 하나님이, 이 우주의 만물 되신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랑하셨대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 사랑의 극치의 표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에서 그것도 모자라 죽으셨대요. 죽으셨는데 그냥 죽은 게 아니에요. 온갖 고통과 온갖 치욕과 수욕을 다 당하며 죽었대요. 돌아가셨대요. 근데 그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리셔서 영광의 주로 만드셨대요. 그러기에 우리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의 자리에 있게 하신답니다. 이 감격의 메시지와 이 감격의 삶의 복음을 여러분들 확실히 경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경험과 예수 그리스도의 주라 고백하는 이 믿음, 이 믿음 위에 우리의 사랑의 정도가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이 예수를 주라 고백한 이 고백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생각으로 도저히 고백할 수 없고 오직 성령이 예수를 주라 고백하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믿어야 되나? 내가 믿는 걸까? 확신하는 걸까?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고백한 자는 그의 생각과 능으로 하는 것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주님이라 고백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너희의 것이겠냐? 믿음이 너희의 것인 줄 아느냐? 아니다! 이 믿음, 예수를 주로 믿는 이 믿음은 하나님이 준 선물이다. 할렐루야. 이것을 확신하며 이것을 확인하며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여인은 너무나 자기의 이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탕감해 주므로 그 감사의 모습을 바로 사랑의 모습으로 주님께 돌렸던 거예요. 여러분, 향유옥합, 향유. 얼마나 주님이 감사했으면, 얼마나 자기 죄에 대해서 얼마나 이 여자는 그 죄로 말미암아 그 죄 자체가 이 여자를 죽게 만든 거예요. 눌림이 너무 심했던 거예요. 나는 구제불능이야. 인간도 아니었어.
그런 여인의 모든 죄를 해방시켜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려 머리털로 발을 닦이고 향로로 그 발에 입맞추었어요. 그 주님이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그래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뭐가 문제죠? 주님이, 예수님이 그럴 존재야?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맞아. 그런데 이것이 머리로는 알고 나의 삶에 경험되어지지 않는 거야. 아직 의심하고 있는 거야. 주님이 맞아? 예수님이 맞는다는데 나는 내 마음에 확실한 감동과 확실한 증거들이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헌신하지 못하는 거야. 그 주님을 향해 내 모든 것을 내어놓지 못하는 거야. 그 주님이 명령하신 이웃을 향한 사랑의 실천이 온전하지 못한 거야. 이 목사 자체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기점으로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을 묵상하며 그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더 깊이 깨달으시기 바라겠어요. 그 깊이를 알아가시길 바라겠어요. 그걸 경험하고자 여러분 노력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을 위해 내 생명까지도 드릴 수 있는 것이에요. 아우, 목사님, 해도 해도 안 돼요. 난 생각할 게 너무나 많고 할 게 너무나 많아요. 주님을 묵상하기에 내 시간, 생각의 시간도 모자라요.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해답을 주셨는가? 따라합시다. 성령께 의탁하시길 바랍니다.
성령께.
여러분, 성령께 의탁하다는 말은, 의지하다는 말은 내 모든 걸 맡기고 그분에게 기대는 것이요. 옛날 우리들의 그 교회 학교의 교육은 뭐냐면 이렇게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하십시오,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세요, 노력하세요, 노력하세요. 계속 강조하니까, 계속 주입식으로 하니까 해, 하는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뭐죠? 그것이 능동적이지 않아요. 어느 때만 행해요? 누가 말을 할 때, 수동적인 그 명령을 할 때, 수동적인 요구를 할 때 내가 하는 거예요. 그건 진짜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이 어때요? 맨날 타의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받고 계속 압박을 받으면 해. 그때는 해. 그러다 내가 자의적으로 하질 못해.
이제 바뀌어야 돼요. 강단에서 말씀을 계속 전해요. 하지 마십시오. 이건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머리로만 맞고 내 가슴으로 체험하지 않아요. 교회 와서만 들어요. 그때만 하는 것 같아. 근데 내 삶을 돌아가면 여전히 똑같아. 이런 사람에겐 성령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힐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와 그 예수 그리스도 임재가 이곳에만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 속에 더 많이 임재하고 그 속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이 삶이 강해야 되는 거예요. 이 우리들의 삶이 강해야 되는 거예요. 일주일 보세요. 여러분 직장생활하고 학교 다니고 친구 만나고 가정생활하고 이 시간이 더 많아. 교회 와서 말씀 듣고 아하 그때만 각인돼가지고 아하 그렇구나. 이 시간보다 여러분들의 삶의 시간이 많아요. 그곳엔 예수님이 안 계셔요? 그곳엔 하나님의 임재가 없습니까? 그곳엔 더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께서 더 우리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것, 현장이 바로 그곳이에요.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그곳이 강해야 돼. 그 현장이 강해야 돼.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구속의 십자가의 은혜와 감사가 넘치면 넘칠수록 우리가 맺지 않으려 해도 우리는 사랑의 열매가 어느새 하나님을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맺혀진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을 수 있어요. 충성할 수 있어요. 인내할 수 있어요. 희락을 느낄 수 있어요. 자비할 수 있어요. 뭐가 기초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이 기초할 때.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풍성히 흘러넘치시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이게 사랑의 원동력인 것입니다. 이 믿음, 이 말씀을 제발 잊어버리지 말고 묵상하세요. 사함을 적게 받은 자는 사랑함도 적다. 이게 말씀이 아니면 이 말씀의 주제를 정리하셔서 일주일 동안 계속 떠올리세요. 되새기세요. 사함을 많이 받은 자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나 사함을 적게 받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고 했어요. 이 주제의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일주일 동안 지내보시기 바랍니다. 제발 잊어버리지 마시고. 아멘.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